오, 바람개비 캔디. Hi, 잼이에요. 오늘은 캔디, 젤리, 초콜릿 Hitches Mermaid Edition. 오, 사과, 복숭아, 바람개비 초콜릿. 달콤한 초콜릿. 미니 히치스. 새콤한 오렌지 맛. 빵빠레 아이스크림 완성.
Good.
바람개비 젤리. 레몬 맛. Hitches Sour. 아, 시큼한 냄새. 와, 엄청 셔. 바람개비 캔디. Red. 딸기 맛. 수수깡 top.
3, 2, 1.
Sweet tart candy. 레몬 맛. 안녕.